어쩌다가 내가 이렇게 늙어버렸는지. 어느 날 거울을 보다 문득 생각이 들었습니다. 머리카락이 더 가늘어졌고 팔자주름이 한 뼘 더 깊어졌으며 팔 힘이 예전 같지 않았습니다. 내과 의사인 저도 칠십 세가 넘어서면서 확실하게 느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요즘 그런 느낌이 안 드시나요? 하지만 오늘이 처음은 아니었습니다. 사실 오래전부터 제 몸은 조용히 달라지고 있었습니다. 칠십오 세 김옥자님은 진료 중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상하게 요즘은 아침마다 손가락이 좀 뻣뻣해요. 눈도 자꾸 침침합니다. 눈에 불투명한 비닐이 한 겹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보다 더 이상한 건요. 갑자기 울컥할 때가 많아졌어요. 이유도 없이 말입니다.
이 이야기를 듣던 저는 고개를 천천히 끄덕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건 단순히 나이 때문만은 아니었습니다. 즉, 노화 시계가 알려주는 변화의 신호였습니다. 노화는 병이 아닙니다. 하지만 몸과 마음이 동시에 한없이 약해지는 과정입니다. 무릎이 시큰거리고 잠이 얕아지고 기억력이 흐릿해지고 혼자 있는 시간이 길어지면서 예전 같지 않은 나를 자주 마주하게 됩니다. 때로는 자신이 너무 낯설게 느껴져서 이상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우리 몸의 세포는 매일 새롭게 태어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심지어 뇌세포도, 장세포도, 피부세포도 스스로를 회복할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만 그 기회를 주기만 한다면 말입니다. 오늘 이 영상은 단순한 건강 정보가 아닙니다. 오늘부터 노화의 속도를 늦출 수 있는 실질적인 생활 속 습관 십 계명을 소개해 드립니다. 이건 무리한 운동도, 비싼 건강식품도, 젊은 사람 위주의 방법도 아닙니다. 바로 지금 이 나이에 우리에게 맞는 실천 가능한 간단하고 사적인 생활 지침서입니다. 여러분의 나이가 지금 육십 대든 칠십 대든 아니면 팔십 대이든 그 나이에서 멈추고 싶은 마음만 있다고 하시면 시간은 거꾸로 돌릴 수는 없지만 노화의 시계는 늦출 수 있습니다. 꼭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끝까지 보시면 시간을 거꾸로 돌리는 십 계명을 알게 되실 겁니다. 시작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노화는 나이 아니라 습관에서 시작됩니다. 오늘 똑같이 했던 그 행동이 어제보다 더 피곤했다면 그건 몸이 보내는 사소한 신호입니다. 그 신호를 외면하지 않고 하루에 하나씩만 바꿔도 몸은 서서히 반응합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시간을 거꾸로 돌리는 십계명은 노년의 삶을 위해 꼭 기억하셨으면 하는 몸과 마음을 위한 생활 처방전입니다. 첫 번째, 삼 일에 한 번씩 손에 잡히는 물건의 자리를 바꿔주세요. 뇌는 익숙함을 좋아하면서도 익숙함만 반복되면 퇴화합니다. 그래서 새로운 자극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여행이나 큰 활동보다 가장 간단한 방법을 하나 추천해 드립니다. 티비 리모컨의 위치를 바꿔두세요. 평소 소파가 아닌 이번엔 식탁 위로 바꿔보세요. 안경집을 원래 놓던 곳이 침대 협탁이었다면 이번엔 거실장 안에 올려보세요. 손톱깎이를 놓아두던 서랍장의 위치를 일주일만 바꿔보세요. 즉, 이 작은 혼란이 뇌의 적응 회로를 깨우고 인지 저하를 늦춰주는 훈련이 됩니다. 이처럼 치매 예방 프로그램에서는 매일 걷는 길 바꾸기 또는 그릇 순서 바꾸기를 활용합니다. 이런 것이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는 일상 속 인지훈련입니다. 두 번째, 아침 첫 움직임을 천천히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노화가 빠르게 진행되는 시기는 보통 몸의 균형을 잃기 시작할 때입니다. 특히 자고 일어난 직후는 혈압이 불안정하고 관절이 굳어있기 때문에 갑작스런 움직임은 낙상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눈을 뜨자마자 바로 일어나지 마십시오. 먼저 손가락을 쥐었다 폈다 하고 손목과 발목을 둥글게 돌리고 몸을 좌우로 두세 번만 뒤척여 보세요. 이 삼십 초가 하루의 컨디션을 좌우합니다. 칠십삼 세 남자 환자 한 분은 침대에서 벌떡 일어나다가 자세가 불안정해서 허리를 삐끗하는 바람에 고생한 적이 있었습니다. 지금은 천천히 몸 깨우기를 매일 실천하신 뒤로는 아침에 몸이 뻣뻣해서 다치는 일이 덜하다고 말하셨습니다. 세 번째, 매일 처음 듣는 노래를 한 곡 들으며 움직이세요. 노화는 몸만이 아니라 뇌의 활동성에서도 시작됩니다. 특히 반복되는 일상은 뇌를 단조롭게 만들고 감정의 생기를 잃게 합니다. 그럴 때는 노래가 해답이 되기도 합니다.
라디오든 스마트폰이든 아는 곡이든 모르는 곡이든 매일 다른 노래 한 곡을 정해서 그 노래가 나오는 동안만이라도 움직여 보시길 바랍니다. 신발 정리, 식사 준비, 화분에 물주기 등 아무거나 무엇이든 괜찮습니다. 음악은 뇌의 기억회로와 감정회로를 자극합니다. 가사를 따라 흥얼거리면 청각 능력과 집중력이, 또한 리듬에 맞춰 움직이면 운동신경까지 활성화됩니다. 평소 들었던 트로트나 가요 말고도 옛날 팝송, 웅장한 클래식 또는 빗소리, 새소리 등 자연의 소리도 좋습니다. 익숙하지 않은 소리나 음악일수록 뇌가 더 활성화됩니다. 네 번째, 거울 앞에서 웃는 연습을 하시길 바랍니다. 노년이 되면 스스로를 보는 시간이 줄어듭니다. 사진 찍는 것도 꺼려지고 거울 보는 것도 어색해지죠. 하지만 거울 속 내 얼굴에 미소 짓는 습관은 단순히 외모의 문제가 아닙니다. 미소는 뇌를 속입니다. 실제로 기분이 좋아지지 않아도 얼굴을 웃는 모양으로 만들면 스트레스 호르몬 수치가 떨어집니다. 한 번에 십 초 동안 하루에 세 번만 거울 앞에서 스스로에게 웃어보세요. 주름은 줄지 않더라도 그 주름에 담긴 인상이 바뀝니다. 양치할 때 거울을 보며 오늘도 괜찮다라고 말해보는 이 한마디, 이 습관은 노년기 우울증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다섯 번째, 작은 수첩을 지니고 다니세요. 많은 분들이 나이가 들수록 자꾸만 잊어버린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기억은 훈련할 수 있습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쓰는 것입니다. 수첩에 오늘 날짜를 적고 오늘 먹은 음식, 오늘 만난 사람, 오늘 기분을 한 줄씩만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그 행동 자체가 기억 회로를 자극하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글씨체가 예쁘지 않아도 상관없습니다. 남에게 보여주는 게 아니니까요. 오늘 약 먹은 시간, 오늘 한번 웃었던 순간, 오늘 약속 주제, 오늘 날씨와 기분 등 이렇게 기록한 메모가 쌓이면 그 자체가 나의 건강 기록이 됩니다. 여섯 번째, 오후 세 시 이후엔 머리를 쉬게 하세요. 나이 들수록 몸보다 먼저 지치는 건 감정입니다. 특히 오후가 되면 기분이 이유 없이 가라앉고 사소한 일이 더 크게 느껴질 때가 많습니다. 그 이유는 단순합니다. 노년기의 뇌는 오후 세 시 이후 에너지가 급격히 줄어들기 때문입니다.
그 시간 이후에는 깊은 고민이나 감정적인 결정은 잠시 미뤄두시기 바랍니다. 둥글레차 한 잔을 마시거나 좋아하는 라디오 프로그램을 들으면서 가벼운 산책이나 낮잠도 좋습니다. 오후 세 시 이후에는 뉴스 대신에 노래를, 다른 사람과의 갈등은 무조건 다음날로 넘기기, 그냥 눈 감고 십 분만 앉아있기만 해도 뇌가 회복됩니다. 노화를 늦추는 가장 쉬운 방법은 쉴 줄 아는 지혜입니다. 일곱 번째, 매주 한 번은 처음 해보는 일을 도전하세요. 노화는 새로움을 피하는 순간부터 시작됩니다. 처음 해보는 일은 단순한 호기심을 넘어서 뇌세포 사이의 연결을 다시 만들어주는 재생 자극입니다. 처음 가는 동네로 산책을 가보세요. 처음 본 식재료로 반찬을 만들어 보세요. 처음 지나치는 사람에게 인사를 걸어보세요. 새로운 자극은 낯설지만 그 낯설미 뇌를 젊게 만듭니다. 티비 요리 프로그램 보고 따라 해보기. 안 가본 옆 동네의 마트 둘러보기. 읽어본 적 없는 책 한 페이지 소리 내서 읽기. 익숙한 것만 고르면 뇌도 고정됩니다. 처음이란 것은 어쩌면 뇌의 숨구멍입니다. 여덟 번째, 손톱과 귀를 스스로 정리해 보세요. 나이가 들면 몸을 돌보는 손길도 줄어들고 내가 나를 가꾼다는 감각이 희미해집니다. 하지만 손톱 손질, 귀를 닦는 작은 행위 하나에도 자기 돌봄과 존중의 힘이 숨어 있습니다. 이건 건강관리라기보다 스스로를 대하는 태도입니다. 손톱은 이 주에 한 번은 깔끔하게 깎고 면봉으로 귀를 닦으며 오늘도 수고했다라고 혼잣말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손끝을 다듬고 얼굴을 돌보면 마음이 덜 외롭습니다. 아홉 번째, 지금 가진 물건 세 개를 꺼내서 닦아보세요. 집안의 오래된 물건들, 처음엔 왜 샀는지, 누가 줬는지 기억나십니까? 그 물건을 꺼내서 천천히 닦아보는 행동은 단순한 청소가 아닙니다. 그건 삶을 되짚어보는 감정 청소입니다. 안경, 시계, 반지, 컵 등 오래된 물건을 꺼내어 닦으면서 이건 그때 딸이 선물해 줬었지라고 그 기억을 일깨우며 말해보면 훨씬 더 좋습니다. 이건 회상하는 훈련입니다. 치매 예방에도 효과가 크고 감정을 정리하는 정서적 일상 습관이기도 합니다. 지금 닦는 건 물건이지만 돌아보는 건 나의 인생입니다. 열 번째, 잠들기 전에 오늘 본 얼굴을 떠올려 보시길 바랍니다.
사람은 관계 속에서 늙고 관계 속에서 회복됩니다. 특히 잠들기 직전에 오늘 나는 누구를 보았는가, 오늘은 누구에게 웃어주었는가를 떠올리는 습관은 감정순환과 기억력 유지에 큰 도움이 됩니다. 오늘의 얼굴 한 명을 기억하는 것이 나를 고립시키지 않는 일입니다. 오늘 본 사람 중 한 명의 표정을 떠올리기, 누구에게 미소를 지었는지 떠올리기, 그 사람의 이름을 조용히 말해보기. 사람을 기억한다는 건 나도 누군가의 기억 속에 있다는 뜻입니다. 이렇게 열 가지의 작은 습관들이 바로 역노화 십계명이자 역노화 시계입니다. 크게 보일 필요도 없고 어렵게 느낄 이유도 없습니다. 하루에 한 가지만 해도 충분합니다. 노화는 막을 수 없습니다. 하지만 매일 다르게 살아볼 수는 있습니다. 그 다름이 쌓이면 몸도 마음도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역노화 시계를 실천하면서 회복을 경험한 실제 사례들과 그 변화의 기록을 전해드립니다. 되돌릴 순 없어도 늦출 순 있습니다. 처음 이 십계명을 만든 건 이론이 아니라 사람들 때문이었습니다. 진료실에서 매일 만나는 칠십 대, 팔십 대 노인들의 이야기, 그리고 작은 변화들이 이 십계명들의 씨앗이었습니다. 팔십오 세 최익성 어르신은 처음 병원에 오셨을 때 뺨에 거친 주름살이 겹겹이 쌓이셨습니다. 거울을 잘 안 본다고 하셨습니다.
어차피 늙은 얼굴인데 뭐 하러 보나요?
하시며 허탈하게 웃으셨습니다. 그때 제가 조심스레 말씀드렸습니다. 하루에 한 번이라도 미소 지으며 거울을 바라보세요. 누군가를 위해서가 아니라 내 얼굴이 아직 살아있다는 걸 확인하셔야 합니다. 두 달 후 다시 진료실에 오신 어르신은 입꼬리가 살짝 올라가 있었습니다.
그동안 그냥 따라 해봤습니다. 이상하게 이제는 아침마다 혼자 있는 게 덜 우울합니다.
어르신은 요즘 아침마다 거울을 보며 오늘도 괜찮다라고 속삭인다고 하셨습니다. 칠십칠 세 김순자님은 기억이 자꾸 흐릿해진다며 치매일까봐 무섭다고 하셨습니다. 티비 리모컨, 약통 위치, 식사 시간도 자주 헷갈린다고 하십니다. 그래서 말씀드렸습니다. 작은 수첩 하나만 써보세요. 잘 쓰려고 하지 말고 오늘 한 줄만 써보세요. 뭘 먹었는지, 누굴 만났는지, 기분이 어땠는지 말입니다. 그로부터 삼 개월 뒤 김 여사님은 수첩 두 권을 들고 오셨습니다.
빽빽하진 않아도 하루에 두세 줄씩 하루를 기억한 기록들이었습니다.
지금도 기억은 자꾸 흐릿해지지만요. 적어 놓으니까 불안하진 않아요.
그 수첩 속에는 음식, 날씨, 이름, 웃음, 그리고 하루를 마감하는 오늘의 기분들이 있었습니다. 팔십삼 세 박기춘 어르신은 매일 같은 슈퍼에서만 장을 보셨습니다. 길도 익숙하고 사람도 아는 얼굴이니까요. 하지만 어느 날 손주가 권유했습니다.
할아버지, 여기 근처에 새로 생긴 시장 같이 가요. 맨날 똑같은 데 말고 처음인데 가봐요.
어르신은 망설이셨지만 결국 따라 나섰고 그날 돌아오는 길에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처음 걷는 길인데 되게 오랫동안 알던 느낌이 났어.
그날 이후 어르신은 삼 일에 한 번은 일부러 모르는 길을 걷고 새로운 가게 앞을 구경하신다고 합니다.
기억력 훈련이라 생각하고요. 하루에 하나씩 처음 보는 것을 생각해 봅니다.
이분들이 비단 특이한 분들이 아닙니다. 어느 진료실에나 있을 법한 우리 주변의 평범한 어르신들입니다. 그런 어르신들을 바꾼 건 운동도 아니고 약도 아니고 하루 십 분짜리 생활 하나였습니다. 노화는 피할 수 없습니다. 누구도 예외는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 나이까지 무너지지 않고 버텨온 건 몸 때문이 아니라 삶을 견뎌낸 습관과 태도 덕분입니다. 지금 시작한 변화도 분명히 몸과 마음의 흔적을 남깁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의 몸은 늙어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마음은 여전히 새로워질 수 있습니다. 처음으로 걷는 길, 처음으로 웃어준 얼굴, 처음으로 나를 위해 쓴 한 줄 메모. 그 처음들이 우리의 노화 시계를 천천히 늦춰줍니다. 이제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나이는 숫자에 지나지 않습니다. 그러나 습관은 시계를 되돌릴 수 있습니다. 오늘 어르신들이 실천한 그 한 가지, 거울 앞 미소, 수첩 한 줄, 처음 걷는 골목, 오래된 물건을 닦는 손길, 그 모든 것들이 어르신들의 노화 시계를 잠시 멈춰 세우는 작은 기적입니다. 시간은 누구에게나 공평합니다. 하지만 그 시간을 어떻게 쓸지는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어르신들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너무 잘 보내셨습니다. 아니, 잘 사셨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내일도 그렇게 하시리라 믿습니다. 오늘 영상이 어르신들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또한 댓글로 어르신들의 생각도 나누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 생각이 모여 큰 지혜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늘 건강하고 행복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